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파이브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 위입니다. 깜찍한 녹색 아기 세탁기로 산뜻한 시작. 삼 킬로그램 용량의 미니 세탁기가 속옷까지 깨끗하게 세탁과 탈수를 한 번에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가성비 최고. 사 위입니다. 휴앤봇 미니 세탁기로 아기옷, 양말, 속옷을 깨끗하게 컴팩트한 사이즈에 강력한 세척력까지 십사 퍼센트 할인된 칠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삼 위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는 Mochae 소형 세탁기. 블루라이트 살균 기능으로 위생적인 세탁을 경험하세요. 속옷, 양말도 걱정 없이 깨끗하게. 간편한 터치 디스플레이와 세탁, 탈수 일체형으로 편리함까지. 지금 바로 삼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이 위입니다. 린텔라 벽걸이 미니 세탁기로 공간 절약과 편리함을 동시에 놀라운 오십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삼 킬로그램 용량의 고성능 세탁, 건조일체형 미니 세탁기가 당신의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드립니다. 일 위입니다. 파인더하우스 소형 미니 세탁기 에스티 공공일, 운동화, 속옷, 원룸 빨래 걱정 끝. 사십팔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구만 칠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 콤팩트한 사이즈에 전자동 기능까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